안녕. 안녕하세요. こんばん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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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락방입니다. 주주의 다락방. 머리가 바나나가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생각보다 일찍 돌아왔네. 이제 탈색을 하니까 빨리 빠지더라고, 색이. <laughs> 바나나 요즘에 안 먹었는데? 안 먹어서 그런 건가? 저는 흑발하고 싶어요. 완전, 완전 다 검은색. 앉아있는 자세 나랑 똑같아서 놀람. <laughs> 아, 이렇게 이제 허리 펴고 앉읍시다, 우리. <laughs> 맞아요. 흑발, 완전 흑발이거나 아니면 완전 금발. 완전 금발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아, 금발을 안 해봤네. 아, 근데 금발하면 모르겠다. 안 어울릴 것 같아. 언젠가 해볼게요. 기회가 된다면. 쌩얼이냐고요? 쌩얼 아닙니다. 쌩얼 같지만 쌩얼이 아닙니다. 머리도 했고요. 중증외상센터 다 봤죠? 너무 재밌더라고요. 원래 그런 의학 드라마? 의료 드라마 잘 본 적 없는데 야, 재밌었어요. 유마랑 같이 봤죠. 맞아요. 이번에 또 멜로무비라는 게 나와서 그거 어제 좀 봤어요. 어제 한 2화까지 보고 아직 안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역시 재밌어. <laughs> 나오자마자 봤죠. 마, 그거 로맨스 중독이다. 맞아요, 중독이에요. <laughs> 로맨스 중독입니다. 르네들이 만든 초코 봤어? 르네가 오늘 만든 초콜릿 보여줬는데 너무 너무 이쁘더라고요. 초코. 초코를 만들기 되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초콜릿을 어떻게 만들지? 그 초코를 녹여가지고 옛날 어릴 때 그런 기계가 있잖아요. 초콜릿 만드는 장난감 비슷한 게 있었는데, 맞아, 초콜릿을 녹여서 그 틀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얼리면은, 예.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카카오 열매를 따서 열매를 말려가지고 빻아서 카카오빈을 갈아서 템퍼링하고 하려면 좀 힘들. 그렇게까지 거기서부터 만들어요? 아니죠? <laughs> 뭐야? 겠냐고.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압니다. 화이트 초콜릿이랑 다크 초콜릿 중에 뭘 더 좋아하냐고요? 저는 쓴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다크 초콜릿보다는 화이트 초콜릿이 더 좋습니다. 아, 두바이 초콜릿? 그거 좀 전에 되게 유행 막 엄청 다들 먹는 영상을 봤는데 저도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직 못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그거 얼려 먹으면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호불호가 좀 갈리나 보네. 근데 오늘 사복이에요. 이거는. 이거 아마 원래 니콜라스 옷인데 니콜라스한테 받은 옷이에요. 안 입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되게 오래전에 받았는데 안 입다가 오늘 오랜만에 입었습니다. 옷 공유 잘 하냐고요? 저희는 근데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안 입는 거 있으면은 서로 가져가서 입긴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잘 안 입으면은 이제 공유하고. 옷 정리, 그때 옷 정리 한다고 하고 그냥 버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일단 안 입는 옷들을 옷장에서 다 빼가지고 캐리어에다가 다 넣어놨거든요. 접어서. 아직 캐리어 안에 있어요. 엄청 많이. 근데 또 그 캐리어를 써야 되거든요. 어디 가면은 이제 써야 되는데 빨리 비워야 되는데 그래서 그 옷을 어떡하지? 디어헌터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안무 있냐고요? 저는 2절 딱 들어갈 때 후마 형이랑 유마 그 파트 되게 좋아해요. 맨날 막 약간씩 바뀌잖아요. 2番の時に風磨くんとユーマがやるところ、なんかそこいつもなんかその時にエンハートの時もそうだったし、めっちゃ歓声がやばくて、막 르네분들이 거기 파트만 되면은 막 엄청 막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춤추면서 대체 뭘 했길래 <laughs> 르네들이 그러지 하고 모니터링 보면은 캬, 저는 르네 목소리만 들리니까 뭐 했지? 뭐 했지? 하면은, 그리고 항상 제가 유마가 이렇게 누워있잖아요. 그럼 제가 조랑 하루아 사이에 이렇게 앉아있단 말이에요. 근데 유마랑 계속 눈이 마주치면서 그래서 유마한테 뭐 했어? 뭐 했어? 이렇게 <laughs> 눈빛 보내는데 되게 궁금했어. 이제 성장통 있었냐고요? 성장통 있고 막 키 갑자기 키 클 때 무릎 아프고 그런 건가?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제는 키 안 크는 것 같아요. 뭐 세와 노비나이 데스. 제가 딱 키가 클 때 줄넘기를 엄청 많이 했었어요. 그때 펜싱 하면서 운동하면서 기초 체력 훈련으로 줄넘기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래 진짜 그때 엄청 많이 뛰고 달리고 근데 그래서 엄청 큰 것 같아. 진짜 그때 운동 만약에 안 했으면은 이 정도까지 못 컸을 것 같아요. 진짜로. 유전인가? 모르겠어요. 줄넘기 한다고 막 모르겠어요. 그게 도움이 됐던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때 키가 엄청 클 때 그거를 해서 그래도 좀 더 큰 것 같긴 해요. 부모님 그렇게 크신 편은 아니에요. 그냥 보통이세요. 이제 어렸을 때 제일 좋아했던 간식이 뭐야? 저는 어렸을 때 뭘 먹었지? 엄마가 근데 고구마를 엄청 많이 쪄주셨던 것 같아요. 고구마 엄청 많이 먹었고 지금도 좋아하고 고구마는. 콜팝! 맞아. 콜팝 엄청 많이 먹었어요. 콜팝 아시는 사람 있나? 아나? 콜팝? 콜팝 진짜 오랜만이다. 맞아요. 학교 앞에 문방구에서 콜팝, 슬러시, 컵떡볶이, 피카츄 돈가스. 맞아. 떡꼬치. 맞아, 맞아. 허허허. 맞아. 컵떡볶이가 한 500원이었던. 그랬죠. なんか昔学校終わって学校の前にスーパーマーケットみたいなマーケットがあって、そこになんかチキンナゲットと中にコーラが入ってるお菓子があるんですけど、それをめっちゃよく食べましたね。맞아 맞아, 아이스크림도 있고. 불량식품은 엄마가 잘 못 먹게 했어요. 먹으면은 불량식품은 잘 안 먹었던 것 같아요. 뭐 콜팝도 약간 그런 류긴 한데 그래도 그 뭐지? 옛날에는, 아니, 그렇게 옛날은 아닌데 이렇게 짜먹는 껌이 있었어요. 치약같이 콜라 맛. 그걸 진짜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그 짝꿍이라고 포도맛하고 딸기맛 이렇게 같이 있는 게 있는데 그것도 맛있었고. 재밌네. 맞아요. 그랬습니다. 그런 어린 시절을 보냈었죠. 놀토 있었죠. 제가 한 초등학교 한 3학년 때까지, 3학년 때 없어졌던 것 같아요. 그 격주로 토요일날 학교 가고 놀토 갈토. 근데 뭐 갈토였어도 한 4교시까지만 하고 일찍 끝나니까 약간 그런 게 있어요. 토요일날 학교 끝나고 그 집 가는 길 분위기 있잖아요. 주말 냄새. <laughs> 해보고 싶은 머리 스타일 있냐고요? 진짜 꼭 언젠가 해보고 싶었는데 약간 완전 곱슬, 완전 완전 빠글빠글한 곱슬 해보고 싶어요. 언젠가. <laughs> 아니라고? <laughs> 디어헌터 뮤비 때 그 뭐냐 청자켓 입은 차게 머리 엄청 뽀글뽀글 했었잖아요. 그 정도? 근데 어차피 활동을 하면은 파마는 좀 어려우니까 나중에 언젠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진짜 그 정도 엄청 곱슬을 하려면 헤어쌤이 되게 힘들어요. 진짜 하나하나 이렇게 볶아야 되니까. 뭐 르네들은 제가 했으면 보고 싶은 머리 색깔이나 머리 스타일 있어요? 흑발, <laughs> 금발, 흑발, 핑크. 아, 흑발 되게 많네. 흑발 좋아요. 저도 백금발. <gasps> 미도리, 미도리, 미도리. そっか、やったことないね。 위버스콘 울프 때, 아, 그때죠. 2023년이다. 그때 위버스콘 울프 때. 저도 그때 머리 좋아하는데. 57분이야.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갑자기 켰는데도 많이 와주셔가지고. 르네 감기 조심하시고 밥 잘 챙겨 드시고 또 졸업 시즌이더라고요. 그래서 졸업하시는 르네 여러분들도 졸업 축하하시고 화이팅 화이팅! 風邪には気をつけて健康に温かく過ごしましょう。 가야돼! 르네 고마워요. 바이바이. 오늘도 잘 자요. 안녕.